어, 오늘 이제 고린도전서 사 장에는 고린도 교회 안에서 일어난 수많은 일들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는 이 고린도서를 목회서신이라 이렇게 어, 알려져 있고 이야기를 하는 내용들이 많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과 또 부족한 종은 하나님 많은 성도들 중에 선택하여 부르셔서 교육을 시켜서 신학교로 보내서 여러 가지 훈련과 목회 훈련을, 신학 훈련을 시켜서 종으로 부름을 받아 이제 하나님의 목회 사역을 하게 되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과 같이 이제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의 교회를 만들어가고 지키며 이루어가는 이것을 우리는 하나님의 일이라 이렇게 얘기한다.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일. 우리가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하기 때문에 목회자는 목회자로서의 하나님 일을 하고, 또 평신도는 우리 장로님들, 권사님들, 집사님들 여러 일들에게 맡아 있는 일을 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해서 하나님의 일꾼이에요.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고 하나님 비밀을 맡은 자다. 하나님의 일꾼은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가 하는 하나님의 일을 전문으로 하게 되다 보니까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비밀은 뭐예요? 알려지지 않는 거 아니에요. 비밀. 비밀은 다른 사람이 모르는 게 비밀이에요. 그럼 이미 다 알려지면 이게 비밀이 아니겠죠. 여기 오늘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긴다. 하나님의 비밀이 뭐예요? 복음이에요. 복음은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고 이해가 안 되는 이야기거든요. 그러나 너희는 하나님의 뜻, 하나님만 아시는 그 가지고 있는 그 하나님의 계획, 그 뜻을 너희가 세상에 잘 펼칠 때 복음으로 이게 하나님 나라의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다, 그렇게 표현을 했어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생명의 그 성령의 사역의 생명사역, 구원의 사역을 하나님의 비밀로 보고 그것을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고, 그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에게 구할 건 뭐냐면 충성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충성한다. 충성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하나는 열정이라는 의미가 있어요. 아무렇게나 하는 게 아니죠. 최선을 다하고 마음을 다하고 하는 것이 충성이거든요. 여러 차례 말씀드렸습니다만 충성은 가운데 중자 마음 심자예요. 마음을 가운데 두고 하는 게 충성이에요. 마음은 딴 데 있는데 슬렁슬렁 일을 한다. 그럼 충성이 아니다고. 진심으로 하는 거, 그게 충성이에요. 가운데 중자 마음 심자예요. 마음을 가운데 두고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기는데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은 열정을 다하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앙생활이 해도 되고 안 되고 되는 그런 신앙생활이 아니고 열정을 다해서 믿음 생활하는 거, 충성이에요. 그러니까 이 충성에는 마음을 중간에 두고 열정을 다하기가 하는 것이 충성이고, 또 하나는 뭐예요? 충성은 끝까지 잘해야 충성이에요. 하다가 중간에 뭐, 아니 난 지금 연말 돼서 다 이제 기도하고 당회가 뭘 하고 다 해가지고 목사님이 간절히 기도하고 난 뒤에 발표를 했다. 중간에 내 마음에 안 든다. 나 못하겠다. 이 충성이 아니에요. 절대 충성이 아니에요. 충성은 맡은 자에게 구할 건 충성. 제가 군대 생활하면서 구호할 때 멸공, 충성. 충성이 뭐냐면 끝까지 하는 거예요. 아멘. 중간에 못하겠다. 그래서 이, 이 신앙이 제대로 됐는가 안 됐는가 아무리 힘들고도 연말 돼가지고 아, 제가 도저히 이제는 좀 어떻게 좀 이렇습니다. 그것도 사실은 안 맞는 거거든요. 하나님의 일은 no가 없는 거 아니에요. 예? 하나님의 일은 내가 한다 못한다 정하는 것이 아니고, 예? 하나님이 명령하시면, 예? 나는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주님이 원하시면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게 진짜 충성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열정을 가지고 하고 끝까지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할 수 없을 때가 오는 거예요. 하고 싶어도 몸이 못 따라가가 못하는 거예요. 하고 싶어도 진짜 도저히 상황이 안 되고 못하는 거예요. 오늘 사실 김영선 권사님 심방을 갔다 왔는데 아무리 일정표 봐도 오늘 아니면 안 될 것 같아요. 교구보도 내 시간을 좀 맞춰라 해서 이제 일찍 병원에 갔다 왔는데 참 이제 그 병원이 이제 암 전문센터니까 이렇게 예배 장소도 있고 해서 예배 드리고 김영선 권사님 이렇게 보니까 정말 걱정되고 염려돼서 목회자인 저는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데 하나님 낫게 해주시라고. 외부에 있는 분들은 뭐 기도받고 많이 낫, 낫었다는데 우리 안에도 낫는 뭔가를 표적을 하나님 한번 보여주셔야 안 되겠습니까 이거? 음? 하나님 그냥 계시면 안 됩니다. 막 간절히 이제 기도하고 있죠. 그래서 이제 예배를 드렸는데 참 오늘은 뭐 계속 항암 항암 계속 하고 뭐 방사능 쏘는데 이제 에, 이달 말로 끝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끝나 한번 방사능 한 번, 어, 그 저 항암은 한 번 남았고 방사능 쏘는 거는 뭐, 어, 한 열 번인가 남았다는데 뭐 그 많은 시간 했으니까요. 이제 끝이 눈앞에 오니까 기쁘시다 하더라고. 얼굴이 환한 데다가 보통 보면 막 항암하고 방사능 쏘면 머리가 다 빠지고 한데 머리가 하나도 안 빠졌어요. 오히려 흰머리가 까매졌어. 그 어떻게 된 거예요? 했더니 뭐 어디 어 미국에서 어떤 약이 있다 해가지고 그걸 먹으니까 면역 도우는 건데 좋아졌다 하더라고. 그래요? 당장 나한테 한번 보내보세요 해가지고 제가 받아왔는데 혹시 까매지려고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되는 거라. 그게 이제 또 면역을 극대화시키는 약이기 때문에 맞는 사람에게는 잘 맞다고 알려져 있는 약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 뭐 이름이 아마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만들어낸 약인데 어 뭐 다른 이야기로는 만나, 하늘에서 내린 것, 뭐 그런 뜻이 있고, 어 영국에도 그게 이제 판매되고 유럽에도 하고 한국은 또 한국 이름으로 다시 돌아왔는데 어쨌든 몸에 잘 맞으니까 잘 견디는 거예요. 항암하면 음식을 못 먹잖아요. 그래서 예배드리며 참 감사했는데 어, 여러분 계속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다. 열정, 끝까지. 예, 저는 이 교회를 개척해서 지난번에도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만 중간에 많은 유혹이 있었습니다. 알려지기 시작하니까 예? 진짜 조건 좋은 교회에서 담임 목사로 오라고 단칼에 노했다. 왠 줄 아세요? 딴 이유는 하나도 없어요. 내가 하나님 앞에 이 교회를 시작할 때 하나님 무엇을 하든지 끝까지 제가 마무리하게 해주십시오. 내가 중간에 만일에 좋은 조건이나 이런 게 간다면 마음 아파하고 나 때문에 혹시 실족하는 성도가 있다면 주님 앞에 섰을 때 무슨 목회가 이거 출세할 일이 있는 것도 아닌데 하나님 그런 것은 안 하게 해주십시오. 예. 몇 번의 그런 기회가 있어요. 단칼에 잘른 이유는 딱 한 가지예요. 이 끝까지 개척교회를 여기까지 끌고 온 가장 중요한 이유 한 가지를 들으라면 끝까지 충성. 아멘. 우리 장로님들이나 우리 권사님들이 끝까지 충성하는 게 이게 중요. 끝까지 올인하는 거예요. 마지막 날 면류관 서는 그날까지 끝까지 충성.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축복이고 하나님의 은혜예요. 아멘. 자, 여기서 신앙의 가장 하나님의 일꾼이 맡은 자에게 구할 건 충성이고 하나님의 비밀을 맡았는데 신앙의 가장 기본이 뭐냐면 바른 말씀에 대한 이해예요.
성경이 정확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풀어헤칠 수 있는 정확한 성경의 기본 말씀을 이해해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는 올바른 신학이 필요해요. 저는 후배들에게 늘 그런 이야기해요. 총신이 이와 무너지면 한국교회는 희망이 없다. 왜냐하면 성경이 유일무이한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우리가 목숨을 걸고 지키려 하는 총신 신학이 보수교단 성경 위에 세운 말씀이 무너지면 한국교회는 희망이 없다. 다 무너지는 시간 문제다. 그래서 저는 내가 나온 총신을 사랑하고 또 학교를 사랑하고 저는 여러분을 사랑하는 겁니다. 우리가 오늘 신앙의 가장 기본이 바른 성경 해석을 할 수 있는 말씀이에요. 얼마 전에 어떤 다른 교단의 목사님이 나와서 내세론 강의를 하더라고요. 종말론, 내세론, 우리가 죽어서 어떻게 천국을 가느냐. 그런데 이분이 너무나 충격적인 이야기를 해요. 어떤 이제 그 설명을 하면서 음부, 음부와 낙원을 설명하는데 음부가 뭐냐면은 지옥 가기 전에 지옥 대기소래요. 난 듣도 보도 못한 이야기를 내 생전에 처음 들어본. 음부가 지옥의 대기소래요. 여러분 맞습니까? 오호, 큰일 났네. 맞습니까? 맞습니까, 장로님? 음부가 지옥의 대기소고 낙원은 뭐냐면 천국 대기소다고 그렇게 설명을 해요. 근데 뭐 아멘 아멘 하고 상당히 많이 앉아있는 사람, 저 큰일 났네 저거. 무슨 천주교 연옥설도 아니고 이게 말도 안 되는 짓을 하고 있다고. 아, 그것도, 그것도 또 꽤 유명한 목사더라고요. 나 참, 이 신학교를 다시 보내야 되는데 저런 사람들. 여러분, 죽으면 천국 지옥 외에는 없어요. 예. 음부, 음부는 지옥에 대한 다른 표현이에요. 천국, 하나님의 나라, 하늘나라, 영광의 나라, 새 예루살렘, 각각 다 있단 말이에요. 없어요. 천국, 하나님의 나라 하나, 천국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예요. 아멘. 죽으면 즉시 천국 가는 거예요. 예수 믿기 때문에 구원을 받은 하나님 백성은 하늘나라 생명책에 기록된 자 바로 천국으로 가는 거예요. 뭐 낙원에 대기했다가 가는 게 아니에요. 정거장이 없어요. 그것은 연옥설을 주장하는 천주교 교리예요. 무슨 괴상망측한 거 가져와가, 이야, 듣고 있는 성도들도 불쌍하고, 이 말하는 이 진짜 이 사람들 이거 진짜 신학교 다시 보내야 된다 이거. 꽤 유명한 사람이라니까요. 나 참 기가 막혀가지고. 그러니까 여러분 이 성경을 정확하게 해석할 수 있는, 예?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아멘. 음부가 따로 있고 낙원이 따로 있는 게 아니에요.
자, 여기서 하나님의 일꾼, 성경의 가장 바른 말씀이에요. 오늘도 사실은 이제 수요 지금 제자 양육 훈련하는데 한 사람이 지금 우리 조집사님이 저 지금 캐나다 가 있어요. 오늘은 캐나다 가 있는 거기에, 거기하고 영상 공부했다고, 영상 틀어놓고 한 사람하고 세 명이 영상 틀어놓고 공부했다고요. 참 세상에 좋은 세상은 세상이라. 예? 거기 몇 시에 하니까 우리 오늘 오후 세 시 공부했는데, 수요반 공부했는데 거기 밤 열한 시라더라고. 아이, 좀 졸리기는 하지만 이제 볼펜 가져와가 있고 뭐 막 이래가지고 한쪽은 영상 한쪽은 이렇게 해가지고 공부했다니까요. 그러니까 세상 참 좋은 세상이다. 여러분 어디 가 있어도 마음만 있으면 그렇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세상이 이렇게 좋은 거예요. 질문하고 답변하고 말씀을 제대로 공부를 해 알아야 이게 맡은 자에게 구할 건 충성이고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건 말씀이에요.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 말씀을 맡은 자란 말이에요. 아멘. 그 끝까지 성경의 깊은 말씀의 세계로 잘 인도함 받기를 축복합니다. 이 일꾼이 제대로 된 일꾼이냐 아니냐는 판단은 누가 하느냐면 심판자는 주님이시다. 이 심판자는 다른 사람도 아니고 남도 아니고 다른 사람도 아니고 자기 자신도 아니고 주님만이 판단을 하시는 거다. 내가 자책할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나 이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얻지 못하리라. 다만 나를 심판하실 이는 주시니라. 사 절에 그러므로 때가 이르기 전에 곧 주께서 오시기까지 아무것도 판단하지 말라. 그가 어둠에 감춘 것을 드러내고 마음의 뜻을 나타내시리니 그때 각 사람에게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이 있으리라. 우리가 오늘 판단하는 하나님의 일꾼 판단자는 사람도 아니고 남도 아니고 자기 자신도 아니고 주님이 판단하시는데, 그 판단할 때는 감추어 숨겨놓은 것도 다 드러나고 마음에 생각하고 있는 뜻도 아시고 그리고 칭찬과 벌을 그분이 내리실 거다. 아멘. 그리고 이게 이제 칼빈주의, 소위 하나님 절대 주권주의, 하나님 그분이 다 알아서 하신다 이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하고 기도하고 구하고 찾고 두드리고 그렇게 해야 된다. 그러면 하나님이 알아서 해 주실 거라는 거예요. 여기서 어, 우리가 다른 사람들로부터 또는 어떤 것들로부터 항상 배울 마음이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다 배웠다고 끝나버린 사람이 있어요. 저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과 제가 끝까지 배울 자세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맨날 어른들이요, 애한테도 배울 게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배울 게 있는데 배울 게 없는 사람이 문제가 되는데, 팔 절 너희가 이미 배부르며 이미 풍성하여 우리 없이도 왕이 되었도다. 우리가 너희와 함께 왕노릇하기 위하여 참으로 너희가 왕이 되기를 원하노라. 이 지금 이런 말씀을 계속 하시면서 이 때문에 우리가 배울 것이 있다면 아볼로에게도 배울 것이 있는데 말씀 밖으로 넘어가지 마라. 아볼로가 성경에 보면은 바울이 윗지방에 다녀와가 믿을 때 성령을 받았느냐 하니까 우리 그런 거 있는 것도 몰랐다고. 근데 아볼로는 성경을 잘 풀어서 해석하는 거예요. 그러나 아볼로의 최대의 약점이 뭐였죠? 하나님의 성령에 대해서는 경험이 없으니까 모르는 거예요. 그러나 책망하지 않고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얼마나 중요한 것들을 설명함으로 아볼로는 그걸 받아들이는 거예요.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아볼로, 아볼로가 당시에 성령의 경험적인 체험적인 신앙이 없다 하더라도 아볼로 신앙에서 배울 게 뭐냐면 말씀 밖으로는 절대 안 넘어간다. 아멘. 굉장히 중요한 지적이에요. 제일 중요한 거 뭐, 뭐 들었다 봤다 뭐 번쩍거린다. 어, 그것도 중요하다는 게 없는 게 아니고 있으니까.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성경 말씀 밖으로 넘어가면 큰일 난다. 아멘. 말씀 밖으로 넘어가면. 그러나 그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더 강력하게 넘치면 더할 나위 없겠죠. 아볼로에게 배울 것은 말씀 밖으로 넘어가지 마라. 그 다음에 서로 다투지 말라. 아볼로에게 배울 수 있는 게 뭐냐면 겸손을 배우는 거예요. 아볼로는 그게 아니고 이리 와봐요. 그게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 이후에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에 대해서 쭉 설명하니까 아, 그런 것도 있었구나. 겸손하다는 거예요. 아볼로에게 배울 수 있는 게 뭐냐면 말씀 밖으로 안 넘어가고 즉시 자기를 바꿀 수 있는 겸손이라는 거예요. 겸손하면 이게 아니다 했을 때는 아, 그렇구만요. 언제나 바꾸어서 배울 수 있는 것, 아볼로에게 배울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절대로 다투지 않는다는 거예요. 교회는 여러 차례 말씀드렸습니다만 아무것도 아닌 일과 다퉈요. 오히려 큰 일과는 안 다퉈요. 아무것도 아닌 것과 다퉈가지고 시끄럽다. 우리가 사는 세상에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항상 배우는 자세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겸손해져서 나보다 남을 각각 낮게 여기는 그런 삶과 그런 복 있는 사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조금 전에 이제 읽었던 본문 중에서 배부르고 풍성해서 하나님 모르게 되, 모른다고 그들이 더 배울 거 없다 이렇게 될 때는 우리는 그리스도 때문에 어리석으나 너희는 그리스도 안에서 지혜롭고 우리는 약하, 우리는 약하나 너희는 강하고 너희는 존귀하나 우리는 비천하며 주리고 목마르고 헐벗고 뭐 쭉 이야기하는데, 복음을 진짜 복음을 전하면 어떤 현상이 오느냐 하면 복음을 전했는 것 때문에 환영을 받는 것보다 고난이 많다. 다시요. 우리가 예수 안 믿는 세계에 가가지고 예수의 이야기를 했고 복음을 전하면 환영받는다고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반드시 복음을 전할 때는 고난이 따라온다. 그런데 이 고난은 장차 나타날 영광과는 좋게 비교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을 전했을 때 배부르면 복음이 없다. 자기가 다 왕이 되어버리기 때문에. 우리는 그게 아니고 복음을 전하다가 보니 비천한 자가 되었고 세상에 구경거리 되고 주리고 목마르고 벗었고 매맞고 정처 없고 모욕당하고 박해당하고 만물의 찌꺼기 같이 되어버렸다. 왜? 이 복음을 전하고 복음을 지키려고 하다가 보니까 이제 중요한 이 복음의 능력이 증거되어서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이 나타나기까지는 초대교회 보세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핍박을 받았는가. 예. 로마의 황제, 십 대 황제가 기독교를 매몰차게 박해를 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 죽이고 끌어가고 노예 만들고 그 수많은 박해. 한국교회 초창기에 이 복음이 정착되기까지 수많은 고난, 아픔, 힘듦, 그것이 다 극복되고 이제 복음이 땅에 올라와서 펼쳐지니까 영광에 만개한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이 복음 때문에 받는 그 고난을 너희가 부끄러워하지 마라. 아멘. 복음을 위해서는, 복음은 이것이 전해지는 과정에서는 영광이라기보다는 고난이 많다.
결과, 이제 바울 사도는 오늘 예수의 일꾼이 된 결과에 대해서 설명하며 세상에는 수많은 스승이 있지만 아버지의 마음으로 스승된 사람은 많지 않다. 저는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두가 지금 구역이나 기관이나 교회학교나 어디를 누구를 만나든지 예수 안에서 일반 많은 스승이 있지만 아비는 많지 않다. 아버지의 심정으로 복음을 전해라. 또 하나는 내가 너희를 복음으로, 내가 너희를 복음으로 낳았다. 부모다, 복음으로 이야기하면. 그러므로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이야, 이 대단한 거. 자기 본받으라 할 만큼 자신 있게 이야기하는 바울의 모습을 보면서 나도 어디 가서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으면 참 정말 좋겠다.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그러면서 신실한 아들 디모데를 너희에게 보낼 테니까 너희가 이 디모데를 잘 받아주면 좋겠다. 이 디모데가 뭐냐면요, 복음의 본을 보이라고 디모데를 너희에게 보내겠다 그랬어요. 이 디모데가 도착하면 너희가 이 복음을 들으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섬기는가 보여주는 거예요. 아멘. 저는 요즘 정말 우리 장로님들이 너무 잘하시는데 보면 청소하고 뭐 이렇게 또 토요일 날은 전도 나가고 뭐 여러 가지 참 하는 걸 옆에서 이렇게 보면서 정말 예전하고는 많이 바뀌었다. 우리 교회도. 우리 권사님들 늘 카페에 매일 출근하다시피 나와가 하시는 거 보면서 참 머리 숙여, 야, 참 귀한 분들이다. 자발적으로 이게 해가지고 카페가 운영되고, 사실 참 모두가 헌신하는 눈물로 헌신자들. 또 화요일 날 보면은 화요 전, 행복 전도대들이 이렇게 한 번씩은 무심한 것 같아도 이렇게 몇 명 왔는가 슬쩍 이렇게 본다. 네. 그 새벽마다 또, 예? 새벽 찬양들은 몇 명 왔는가요? 제가 뭐 깜빡 잠들거나 아니면 노회 아침부터 일찍 가야 된다는 거 아니면 무슨 꼭 집회인가 아니면은, 예? 나는 특별한 거 없으면 목숨이 붙어 있는 하여튼 기어라서도 새벽에 나와야 되는 게 내 직성에 맞는 거니까요. 근데 어떨 때 오면 제일 먼저 물어보는 게 뭔지 아세요? 새벽 이슬 찬양대 몇 명 왔대.
새벽기도 많이 나왔어? 그러면 대답을 이렇게 해요. 맹 나오는 사람만 나왔어요? 그래요. 맞지? 맹 나오는 사람만 나오지 뭐 안 나오는 사람이 뭐 어? 새벽 기도는 그래요. 안 나오던 사람이 나와도 걱정돼요. 저 집에 무슨 일 났나가 싶어 걱정돼요. 또 나오던 사람이 안 나오면 좀 어디, 어디 아픈가 걱정돼요. 이게요, 아버지의 심정인 거예요. 여러분 목회를 안 했기 때문에, 목회를 안 하시기 때문에 내 말을 잘 몰라요. 내 기도의 제목은 언제나 일 번이 교회예요. 뭐 지금 물어도 주님 긍휼히 여기시고 하나님 교회에 복을 주시고 함께해 주시라. 눈 뜨나 끄나 자나 자나 깨나 내 노래가 되었다. 왜요? 내가 담임 목사니까. 이게 아버지의 심정이에요. 디모데를 너희에게 보인다. 저는 여러분들이 정말 모든 사람들의 본이 되는 그런 디모데와 같은 그런 정말 아름다운 영향을 미치는, 선한 영향을 미치는 그런 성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바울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일꾼을 결론을 지으면서 말씀하기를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는 오직 능력에 있다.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은 말 잘하는 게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다. 예? 말로만 하는 게 아니고 희생하고 헌신하고 봉사하는 하나님의 나라는 말 잘하는 사람은 말로 립 서비스 하는 게 아니고 진짜 보이지 않는 곳에 고난이든 아픔이든 힘듦이든 그 주님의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에 내가 채우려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희생하는 능력에 있다는 것을 명심하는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일꾼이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